정말 예뻐졌어요. 기존 모델보다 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갤러리 골프 피터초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바로 그 아이언 타이틀리스트 T시리즈 아이언 출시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New T-Series irons from Titleist.
구독, 좋아요, go go! 네, 여러분 지금 제 앞에는 새로운 타이틀리스트 T시리즈 아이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T100, T150, T200, T350 이렇게 명칭이 바뀌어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요. 기술적으로 아주 크게 변화가 되진 않았습니다만 원래 타이틀리스트는 아주 큰 변화를 많이 주는 브랜드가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투어 선수들의 피드백을 제공받아서 신제품 개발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주 극심한 변화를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디자인적인 요소가 조금 더 심플해지고 세련돼진 느낌을 받습니다. 새롭게 출시한 T시리즈 아이언 이 네 가지 라인업 중에 제 눈에는 T150과 T350이 확실하게 다른 점을 느끼고 눈에 확 띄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관심이 가는 라인업이기도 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100 아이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기존 모델이었던 T100 모델과 비교를 하였을 때 백 페이스 부분의 디자인이 약간 변화가 있고 색상적인 요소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클럽은 기존 모델이었던 T100과 비교했을 때 아주 큰 비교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구조가 얼추 비슷하게 나와 있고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뒤쪽 부분에 중간 부분에 라인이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확실히 눈에 띄는데요. 아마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실제로 시타를 하러 오셔서 직접 보시면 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솔 넓이도 굉장히 얇고 굉장히 기존의 T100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조금 더 관용성적인 측면과 무게 배분에 신경을 썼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모델은 T150 모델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관심이 가고 있고 눈에 띄는 클럽인데요. 기존 T100과 T100S의 차이점이라고 얘기하면 로프트 외에는 거의 없는 거의 동일한 모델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T100S의 후속으로 150이 잡힌 것 같은데 디자인은 비슷합니다만은 가운데 부분에 머슬 채널이 하나 포함이 더 되었다는 점이 눈에 띄고 확실히 다른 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T100 모델과 비교했을 때 솔의 넓이도 조금은 더 넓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기존의 T100, T100S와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조금 달라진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머슬 채널 덕분에 조금 더 타구감이라든지 타구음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도 늘어났고, topline 부분도 T100과 비교하였을 때 조금 더 두텁기 때문에 조금 더 어드레스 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중상급 전용 아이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T200 아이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워진 T200 아이언은 기존의 다른 모델들보다 인기가 조금 더 많았던 만큼 확실히 더 많은 피드백을 전달받은 것 같습니다. 단순히 외관적으로만 봐도 디자인이 확실히 세련돼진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페이스의 길이와 topline의 두께 조정을 해서 오프셋이 조금 더 줄어들어 보이는 효과를 줌으로 해서 어드레스의 느낌을 조금 더 향상시켰다는 게 첫 번째로 우리가 지켜볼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T200 아이언을 보시고 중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는 이 클럽은 중공 아이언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타이틀리스트 기술의 집약체가 바로 이 T200 아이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화려한 기술들을 속에 많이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편안한 타구감과 편안한 구질과 이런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재미있는 아이언이죠. 아주 매력적인 아이언이고요. 이번 신형이 나오면서 새롭게 머슬 플레이트 구조가 변형이 약간 되었는데요. 그 덕분에 max impact 위치가 조금 더 dual taper 단조 페이스에 가까이 위치하게 되어서 조금 더 향상된 임팩트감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조금 더 향상된 관용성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예뻐졌어요. 자, 마지막으로 T350 아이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350 아이언은 겉보기에 보시면 마치 T200 아이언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볼 수 있는데요. T200에서 실질적으로 영감을 받아서 제작이 된 아이언이고, 얘는 약간의 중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T200과 헤드 속에 있는 기술은 거의 동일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실제로 넓은 솔 넓이와 두꺼운 topline, 그럼으로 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시각적인 편안함을 갖추고 있는 초중급자 분들을 위한 클럽 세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헤드가 커진 만큼 조금 더 효율적인 무게 배분이 가능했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조금 더 많은 비거리와 탄도 그리고 관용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골퍼 중에 타이틀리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 모델이고, 조금 타이틀에 관심 많으시지만 내가 아직 초보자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가지 라인업 아이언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 새롭게 나온 T시리즈 아이언이 조금 더 향상된 타구음과 타구감을 제공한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가지 라인업 모두 다 밥 보키 디자이너와 협약하여 솔 디자인을 새롭게 구성을 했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 점인데요. 아무래도 다운 블로우로 누르고 들어간 아이언의 특성을 고려하여 상당히 좋게 잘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합니다. 자, 매우 궁금해집니다. 지금부터 시타실로 이동해서 T시리즈 함께 느껴보시죠. 네, 여러분, 저는 시타실로 자리를 이동했고요. 지금부터 T100 아이언을 먼저 시작으로 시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타구감과 타구음이 향상되었는지, 그리고 또한 어떠한 느낌으로 셋업이 나오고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이번 T100 아이언은 확실히 기존 T100 아이언하고 비교를 하였을 때 외관적으로는 크게 디자인적인 요소 외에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만은 임팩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다른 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존 T100 모델 같은 경우는 좌우에 텅스텐 바를 굉장히 무거운 걸 넣고 중간이 조금 비어있다면 약간의 반중공 아이언 형태로 잡혀 있다 보니까 조금 페이스가 탄력적으로 튕기는 맛이 약간은 느껴졌고 사운드 또한 그런 이미지의 사운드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형 T100 아이언에서는 조금 느낄 수가 없습니다. 마치 muscle cavity 아이언처럼 속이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의 타구감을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조금 신기합니다. 예, 분명히 같은 구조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언인데도 타구감이 확실히 바뀌었다는 것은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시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T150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T150은 더욱 견고해진 머슬 채널을 통해서 조금 더 향상된 임팩트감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과연 기존 T100S랑 비교를 하였을 때 얼마만큼 더 좋은 타구감을 선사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150 모델 또한 타구음과 타구감이 상당히 solid해진 느낌은 확실히 납니다. 기존 모델과는 조금 타구감 쪽에 좀 더 집중한 게 티가 나고 있습니다. T100보다는 T150이 이 top line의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어드레스를 잡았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조금 더 덜 예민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 같고요. 이번 모델에서는 확실히 상급자, 중상급자, 중급자 이런 라인업이 딱딱딱 확실하게 선이 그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느낌의 아이언이네요. 네, 솔 두께도 적당한 것 같고요. 그리고 눌러주면서 공을 조금 강하게 타격을 했을 때도 헤드가 걸리는 느낌 없이 아주 매끄럽게 잘 빠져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안정감이 좋아 보입니다. 예, 굉장히 잘 만들어진 모델이고 조금 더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다, 이런 느낌이 들어옵니다. 그럼 계속해서 조금 더 시타를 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T200 아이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쏠려 있는 아이언인 만큼 저 또한 기대가 큽니다. 과연 이번 모델은 기존 모델에 비해서 얼마만큼의 어드레스의 편안함과 뭔가 시각적으로 안정감을 주는지 그런 것들을 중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T200 아이언 신형. 기존 T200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타구감은 거의 좀 비슷한 이미지, 감은 조금 좋아졌는데 음이 조금 달라진 느낌이 약간 납니다. 조금 더 산뜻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확실히 기존 모델보다 헤드가 조금 더 작아진 듯한 느낌은 분명히 듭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중급자인데 나 이제 좀 더 잘 칠래 하는 그런 느낌, 아주 묘하게 헤드가 조금 작아졌고 조금 더 예뻐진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임팩트가 되었을 때 볼이 반발력 있게 나가는 느낌은 확실히 멀리 가겠다라는 느낌을 철저하게 전달을 해주고 있고요. 굉장히 안정된 느낌으로 확실히 업그레이드 잘 됐다 이런 느낌을 받는 모델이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여러분, 새롭게 나온 타이틀리스트 T시리즈 아이언의 시타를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시타를 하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 T200 모델에 솔직히 기대감을 좀 많이 갖고 있었는데 시타채 샤프트가 T100과 150하고는 다르게 조금 가벼운 모델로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탄도라든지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보는 게 조금 만족스럽지는 못했습니다. 자, 하지만 T100 모델과 이 150의 모델의 차이는 확연히 느껴졌습니다. 우선은 로프트가 서로 조금 다르다 보니 아무래도 같은 7번 아이언으로 때렸을 때 탄도, 볼의 발사각에는 확실히 영향이 있었고요. 가장 눈에 띄고 가장 확실히 느꼈던 부분은 바로 임팩트 때의 solid해진 이 타구감입니다. 기존에 타이틀리스트가 가지고 있던 사운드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 마치 머슬 백 아이언 같은 그런 풀 단조 헤드에서 느껴지는 듯한 임팩트 감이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매장에 시타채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틀리스트 아이언이 궁금하신 모든 분들 언제든 방문해 주셔서 시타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아래에 보시는 주소와 연락처로 항상 많은 문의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터초였습니다. 안녕! <laughs>